은지호 씨, 어디 가시네요? 지호 씨 어디 가요?
오늘 하나
한옥집이요?
응.
뭐 하러 갈 건데?
똥.
어?
똥.
똥!
마시멜로 구우러 가지.
예지야 어디 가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한옥집.
마시멜로? 한옥집 가서 뭐 할 거야?
마시멜로. 될 거야.
마시멜로 구울 거야?
응. 안 돼, 나도 같이 끌려간다. 안 돼, 나도 같이 끌려가. 나도 같이 끌려가. 엄마, 나 좀 살려줘.
오!
엄마.
예지야, 오늘 어디 가죠?
아니, 모르겠어.
지호야, 오늘 어디 가죠?
그치.
하나뿐에서.
<laughs> 뭐라고 지호야?
안 돼!
어디 간다고?
하나뿐에서.
<laughs> 한옥 브랜드? 한옥까진 생각났는데 펜션이 잘 생각이 안 났어. 한옥 펜션 이렇게 했지. 여기가 바로 아그니 초심의 한옥 펜션인데요.
엄마, 멍멍이, 멍멍이, 엄마.
<laughs> 저 멍멍이가 바로 이 펜션의 마스코트예요. 안녕. 저거 저 써있다. 시바순이. 이름이 시바순이래. <laughs>
시바순. 엄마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멍멍이가 우리 좋대?
응.
엄마,
안녕.
찐홍방이야, 찐홍방.
다음에 봐.
입장.
짱.
여기는 뭘까요? 이불장. <laughs> 이불장이 커. 아빠 여기서 잘래? 따뜻할 것 같아, 문 닫으면.
안녕.
<laughs> 여기는 차를 마시는 곳이에요. 아, 차 한잔 하시게나.
네.
<laughs>
그런데 여기 세탁기가 있어.
주방인데 세탁기가 있네. 지호가 제일 좋아하는 세탁기네. 침실. 얘들아 일로 와봐.
엄마, 침대가
응.
높지 않아.
이거는 침대가 아니고 그냥 이불만 있네. 그치 지호야?
여긴 엄마, 여긴 지워.
<laughs> 그러면 아빠랑 누나는 어디서 자?
어때? 아빠, 누나?
응. 이거 봐봐. 이거 완전 옛날 LP들이 쫙 있네요.
엄마 여기는 엄마 여기는 어디야?
이분은 알아요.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 가수야.
이것도 요한 거고 이것도 요한 거고 이것도 요한 거네.
요리하는 거?
이거 요한 거야 진짜.
요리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봐봐.
이거 음악 트는 것 같은데?
도야지. 그런데 왜 도야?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안 켜지네. 그 다음에 전원을, 오, 됐다 됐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자, 춤춰봐 이제. 지호야, 만지지 말고 음악 감상하는 거야 이렇게.
나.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뭐?
이거 지호한테 맞는 거 아닐까? 안 맞네. <laughs>
너무 작아.
너무 작네. 야, 이거 언제 마지막 명절이 언제였지?
세뱃돈 주세요.
그때 이거 산 <laughs>
세뱃돈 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엄마 알려줄게. 이거 입고.
세뱃돈 주세요.
아, 예지 예쁘다.
<laughs> 다시 해봐.
<laughs>
자, 다시 세배해보세요.
세뱃돈 주세요.
아, 그래?
<laughs> 이렇게 뭐지?
<laughs> 찍어야지.
세뱃돈 주세요가 아니라 그렇지.
찍어야지. 세뱃돈.
아니, 세뱃돈이 아니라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해야지.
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지. 지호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큰 소리로 다시 일어나 다시.
새해 복,
시작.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지호야. <laughs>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오냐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제 엄마가 덕담을 해줄게요. 지호야. 안지호 씨. 엉덩이밖에 안 보이는 안지호 씨. 건강하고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지.
감사합니다.
자, 예지도 건강하고 올해도 더 예뻐지고 착해지고 공주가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복주머니에 넣으세요.
세뱃돈 또 있어?
없어. <laughs>
없어.
아, 아쉽다.
자, 이제 우리 다도를 좀 배워보자. 자, 이제 일로 오세요.
나도.
자, 엄마랑, 아, 이거 물 짜나는 게 아니지?
아니, 그거 건배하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차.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하는 거 아니야.
왜?
예지는 어린이라서 차를 마실 수가 없어.
왜?
그래서 엄마랑 같이 다도를 합니다. 이렇게 마시세요. 맛있죠? <laughs> 원샷 됐네. <laughs> 안 지호는 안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마실래, 엄마. 자, 지호도 이거 마셔.
엄마 차 마셔보.
차 마셔볼래? 저기 있어. 엄마 갖다 줄게, 그럼. 자, 이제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마셔보자. 쭉 마셔. 뜨거워, 근데. 물 섞자. 자, 지호도 줄까? 어때? <laughs>
조금 맛있어.
왜 그래? 이제 표정이 왜 그래? 이렇게 다소곳해졌어?
<laughs> 이건 무슨 맛이야?
먹어봐.
이거 한 번 더.
그래, 너 먹지는 마, 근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어때 맛이, 지호야?
물이야. 물이야.
어때? <laughs>
맛있다. 맛있다.
이건 사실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물을 우려가지고 먹는 거야.
맛이 없죠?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보리차가 됐어요. 오, 보리차가 하늘에 날아가요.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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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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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차.
엉망이 됐어.
엉망이다, 엉망.
다도는 무슨.
됐다.
<laughs> 뭐가 돼?
끝. 끝나게 끝. 끝.
끝. 이 자리 기억이 안 나네. 홀로 애태웠던 나의 노래가 오늘 이 밤 다시 들릴 듯한데 저 하늘에 그대 가슴에 들릴 듯한데 사랑한다면 왜 떠나가야 해? 정연 내 곁을 떠나가야 한다면 말없이 원해 들리겠어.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말 난 나를 믿을 수 없어요.